안녕하세요, 서기영입니다. 비 오는 날입니다. 우리 비가 오고 난 뒤에 나무가 가끔 보면은 이게 주로 그 도토리 나무, 이거는 굴참나무인데 굴참나무에 지금 이렇게 하얀 거품이 생겼어요. 그죠? 흘러내리네요. 그죠? 보이시죠? 막 흘러내려요. 이게 항상 궁금했거든요. 왜 그런지. 어떤 사람들은 이게 나무가 그 상처가 났을 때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뭐가 이렇게 나온다고 얘기를 하는데, 어, 그런 것 같지가 않아요. 왜냐하면 지금 비 오는 날인데, 어, 이렇게 내려오잖아요. 그죠? 여기도 그렇고 계속 흘러내리죠. 그죠? 음, 원인을 솔직히 모르겠어요. 근데 제가 추측을 해보니까 이 껍질, 나무 껍질이 굉장히 이렇게 울퉁불퉁하고 높낮이가 다 틀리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비가 오면은 그걸 타고 이렇게 내려오는 과정에서 약간 미세한 그 높낮이, 뭐 농도라든가 이런 차이에 의해서 그 물방울이 내려오다가 그 차이 때문에 거품 형식으로 이렇게 물방울이 생기는 것이 아닌가. 그게 이제 턱에 걸려서 쌓이는 거죠. 그죠? 쌓이니까 이렇게 보이는 게 아니겠나. 이게 비 오고 난 뒤에 꼭 보면 이렇게 있더라고요. 그죠? 근데 지금 이렇게 흘러내리는 건 저도 처음 보거든요. 어, 위에서부터 살살 내려와요. 지금 쌓여 있는 거고, 요거는 음, 지금 여기는 이런 데 보면 물이 내려와요. 어, 저 위에 보면 이거 보시면은 보이시나요? 물이 조금씩 내려오는 게 보이죠, 그죠? 예, 이게 내려오면서 아마 그런 것 같아요. 뭐 동물이 그러는 것도 아니고, 예, 비가 오면은 이 비, 빗물이 타고 내려오다가 그 바탕이 되는 그 바닥 위에 높낮이 뭐 이런 거 차이에 의해서 이렇게 과학적으로 어떻게 설명이 될 것 같은데 솔직히 제 지식이 없어서 설명이 안 되네요. 혹시 잘 아시는 분 있으면은 저한테 이렇게 댓글로 설명을 좀 부탁을 드립니다. 아, 궁금하던 내용이 있거든요.